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부 정희. 모든 것들이 무뎌진 감각을 찾고 깨어나는 아 장점이 더 많은 사람이에요.
너무 귀여운데. 화원이 왜 이렇게 많아? 아, 언니 다 왔어요? 저는 지금 뉴질랜드에 보낼, 보내야 돼서 너무 바쁘네요.
현아가 미션을 줬거든요.
아, 진짜?
입장할 때랑 그 축사할 때랑 페이스톡 해달라고.
보조 배터리도 두 개 챙겨왔어요.
축사 비하인드를 찍어서 알려줘야겠어.
너무 떨려. 무대 위에 올라간다는 사실을 왜 이제 말해줬니? 말을 해준 것도 아니지.
그래, 맞아, 맞아.
내가 여기 와서 스태프한테 물어봤지.
맞아. 어디서 해요? 이러고.
근데 희진 언니도 몰랐을 것 같은데?
그게 말이 되니?
양가어머님 입장. 먼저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
신랑 입장.
신랑 입장한대요.
세상 속에서 너만 빛나는데. 신부 등장. 사랑으로 가득 찬 요술처럼 빛나는 아 신부 입장. 우리 함께 언제까지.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신부님께서는 서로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서로를 자, 평소에 인사를 나눈 내빈 여러분들을 모신 가운데 정식으로 예를 갖춰서 직장 문제로 일 년간 미국 연수 출국 계획.
여러분 거의 죽어가는데요. 휴지 한 장만 주세요.
네, 여러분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평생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파이팅.
네, 두 분의 성혼이 선포됐습니다. 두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부 정희진 양의 대학 동기이자 음,
우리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떡해.
네, <laughs> 제가 축사는 처음이라서 죄송합니다. 네, 저는 정희진 양의 대학 동기이자 종종 같이 산을 타고 그것보다 더 자주 소맥을 타며 진한 우정을 나눈 이영미라고 합니다. 오늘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을 축하하기 위해 이 자리에 많은 분들이 모이셨는데요. 저보다 더 크고 귀한 마음을 가지고 계실 분들 앞에서 대표로 축사를 하게 돼 영광입니다. 부족한 말솜씨지만 진심을 담아 오늘의 주인공 신랑 신부에게 축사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애정하는 희진 언니, 언니랑 알고 지낸 지가 십 년이 넘는데 손편지는커녕 마음을 담은 메시지도 자주 전하지 못한 것 같아 미안한 마음이 먼저 든다. 그 아쉬움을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풀게 될 줄은 몰랐어. 언니가 축사를 부탁했을 때 대학 시절부터 같이 결혼식만 가면 하도 울어대서 <laughs> 수도꼭지라는 별명을 달고 살던 우리가 잘 해낼 수 있을까 걱정이 앞섰어. 그렇지만 오늘은 내일이면 추억할 기쁜 우리 젊은 날이니 언니의 새로운 인생을 마음 담아 축복해볼게. 회사 생활이 달기만 했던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우리는 퇴근길에 씁쓸한 소주를 찾아댔는지, 인생의 희노애락을 몰아서 겪기라도 하는 것처럼 서로에게 의지하고 웃고 하루하루를 다독여왔던 것 같아. 그러던 어느 날 언니가 꽃이 좋아 플로리스트가 되겠다고 하면서 오랜 시간 공부한 전공 분야도 아닌 길을 선택했을 때, 그리고 그 길이 얼마나 험하든 묵묵하게 걸어가는 언니를 봤을 때 나는 다시 한번 언니가 참 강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
대학교 졸업 이후에 우리의 우정이 더 깊어진 건 아마 언니가 삶을 충실히 읽어가는 모습 때문이었을 거야. 그런 언니를 옆에서 응원하면 나도 좋은 사람이 되는 기분이었거든. 이미 서로에게 잘 들어맞는 두 사람에게 어떤 말을 해야 할까 고민하다가 언니보다 조금 덜 본 오빠에게 언니를 잘 부탁한다는 말을 전하기로 했어. 승우 오빠, 언니를 처음 본 순간부터 지금까지 오빠가 언니에 대해 이미 잘 알고 있겠지만 언니는 제가 앞서 말한 것보다 장점이 더 많은 사람이에요. 하지만 다른 사람을 너무 배려하다가 본인이 손해를 보는 경우가 종종 있으니 그럴 땐 오빠가 웃는 얼굴로 꼭 팩트체크 부탁드려요. 그리고 가끔 갈등이 생길 땐 혼자 생각 정리하는 시간이 길어질 수도 있어요. 너무 오래 두지 마시고 방문 밖으로 끄집어내 주세요. 마지막으로 따뜻한 계절을 좋아하고 가슴이 답답할 땐 산책을 하는 여름밤 따릉이 하나로 행복할 수 있는 언니를 위해 언니가 좋아하는 사소한 것들을 함께 많이 나눠주세요. 그렇게 쌓인 사소한 순간들로 언니는 화려하진 않지만 견고한 사랑을 오래도록 보여줄 사람이거든요. 다행히도 이런 언니 곁에 마음만 큰 게 아니라 실제로 키도 크고 웃음이 많은 오빠가 있어서 저는 마음이 놓이고 든든해요. 첫 계절인 봄이 시작되려고 하는 삼월, 모든 것들이 무뎌진 감각을 찾고 깨어나는 아름다운 날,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두 사람을 바라보고 축복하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앞으로 함께 살아가는 동안 더 많이, 더 자주 두 사람의 사랑을 응원할게. 결혼 진심으로 축하하고 언제나 오늘처럼 행복하길 바래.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이일 형미가.
네, 두 분만을 위한 진심이 담긴 축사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이형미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했어.
자, 다음 축가는 앞서 신랑 신부 입장을 꾸며주신 뮤지컬 팀이 진행해 주신
잘했어, 잘했어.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꼭 안아주십시오. 네, 축하한다, 사랑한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괜찮아요?
어, 해줘야 돼.
아이, 부끄러운데.
진경이 해줘.
그냥 간단하게 할게요.
네, 한 말씀 하셔도 돼요. 카메라 보시면서 하나, 둘, 셋.
안녕, 희진 언니. 온 우주의 행운을 담아 잘 살아요. I love you.
감사합니다. 축사 딱 한마디, 한 말씀.
안 돼요, 안 돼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진짜 어제 연습할 때만 해도 아, 눈물이 절대 안 나겠는데? 막 이랬거든요?
맞아. 뭐야, 뭐 그냥 뭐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랬는데.
쉽네? 막 이랬어.
<laughs>
괜찮네? 막 이랬는데 역시 사람은 함부로 말하면 안 되는 거였어.
시간.
아니, 희진 언니가 눈이 커서 너무 잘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몇 번 봤는데 언니가 약간 그렁그렁한 게 보여서 난 보지 말자.
근데 그 전부터 이미 울먹거림이 흥미가 시작되니까
어. 아, 형미가?
차라리 초반부터 울먹거렸어야 되는데 그때는 집중을 안 하다가 화동 들어오는데 그
다와갈 때 맞아. 맞아.
어.
화동 들어올 때 제가 약간 물- 눈물이 터졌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
그러고 바로 이제 가니까
화동 그 친구는 너무 신나게 막 했는데 왜
너무 귀여워.
막
너무
그러다가
이러고.
귀여워.
혼자 눈물을 막
너무 귀여운데 희진 언니 뱃속에 또 아가가 있잖아요.
아, 내가 그걸 포착했다고.
뭐를?
그 순간을.
가까이 가서
그랬어?
음.
영상 찍던데?
아니, 그, 그 양가 부모님 인사할 때.
두 분 다 사진 다
언니도 전공이 그러하여.
아니 저는 저 혼자 갔는데
<laughs> 어. 전 가로로. <laughs> 가로로.
열심히 막 이렇게 찍고 있었는데 너무 웃겨.
네. 맞아요.
저는 얼마나 정신이 없었는지 언니가 그렇게 앞에 있는지도 몰랐어요.
호흡에 막 너무 꽂혀가지고 막 너무
맞아요. 따릉이 얘기하는데 막, 막 다 막, 막 이래요.
나는 그때 막 온몸이 떨려서 저 이렇게 쥐고 이 아니 이게 이렇게 지금 너무 떨리는 거예요.
맞아. 계속 그러더라. 이랬다 이랬다 하던데.
그래서 어제 연습할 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넘겨야지 했는데 못하고 <laughs> 처음에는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웬일임?
이러고 한 거야. 아, 나 진짜 저 진짜 프로페셔널하게 하려고 그랬거든요.
오히려 읽는 거 더 잘했어.
아, 잘했어.
목소리도 깔고.
어.
근데 안녕하세요.
근데 진짜 마지막에는 너무 잘했어.
맞아요.
진짜.
다행이다.
마지막 문단이 제일 와닿았어.
형미의 결혼식과 희진이의 결혼식은 느낌이 진짜 완전히 달라요.
느낌 달라요?
그래요, 언니?
형미의 결혼식은 아, 형미를 진짜 많은 사람들이 너무 아끼고 사랑하는구나 막 이래가지고 나도 괜히 막 방방 뜨는 그런 막
어, 어,
맞아, 즐거운.
모두가 막 어 막 다 형미 결혼식에 다 막 재능 기부하는 느낌이어가지고 막 와 막 이렇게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결혼식이 있었다니 막 이런 느낌이었다면 모두가 다 희진이의 행복만을 바라는 느낌 있지.
음. <laughs> 어, 어, 그런 느낌 있어요.
언니 진짜, 진짜 정확한 것
네, 막
어,
같아요.
모두가 다 희진이네 정말 무조건 행복해야 돼 막 이런
진짜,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느낌이어가지고 응원하는 느낌이 막 느껴져가지고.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다.
사실 제일 예쁜 드레스가 있었어요. 제가 보기에. 본인 빼고 너무 예뻐 한 게 있었어요. 약간.
꽃무늬 레이스가 쫙 있는 미색 드레스가 있었는데 본인은 아, 너무 화려해서 싫어요 해가지고.
근데 오늘 너무 예뻤어.
맞아요.
난 약간 핑크 같은 것도 잘 어울릴 거라 생각을 했는데 약간 핑크 계열 좀 들어간 거. 그런 거래도 톤이 맞을
그거 촬영할 때도 보라색 들어간 거 되게 예뻤어.
맞아.
약간
왔다 왔다.
어, 왔다.
어디서 오셨어요? 디즈니에서 나오신 거 아니세요?
어머,
아유, 예뻐라. 아, 이렇게 예쁜 여자를 가지게 된 소감이 어떠신지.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자꾸 울어서 어떡해.
많이 우시던데요. 두 분 다 많이 우시던데.
죄송해요.
말을 하면 그러니까 안 되는데 축사를 맡겼으니 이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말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오늘 맞아.
근데 그러기엔 너무 올라가자마자 울어가지고.
맞아 맞아.
미치겠는 거예요. 온몸이 벌벌 떨리는 거예요, 언니. 저는 진짜 그렇게 말하자마자 터질 줄 몰랐어요. 아, 짜증나. 내 흑역사만 남기고 정희진 언니 진짜 진짜 마음에 안 들어.
I don't wanna tie you up now. I don't wanna do the thing. I don't wanna have you, baby.